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으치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손. 아니야, 일로와. 일로와. 뒤로, 뒤로. 앉아. 기다려. 손. 손. 아니야. 일로와. 앉아. 기다려. 손. 으치. 앉아. 으치. 어우, 잘했어. 앉아. 손. 아니야. 일로와. 하이, 일로와. 일로와. 앉아. 기다려. 손. 손. 아니야. 일로와. 일로와. 앉아. 기다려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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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 일로와. 뒤로 앉아. 기다려. 손. 손. 아니야. 일로와. 기다려. 기다려. 자, 손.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아이, 기다려. 손. 아니야. 아니야. 생각해봐. 생각해봐. 아빠가 언제 간식 줬는지 생각해봐. 기다려. 손. 으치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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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 자, 다시. 앉아. 아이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으치. 잘했어. 다시 하이 이쪽으로. 하이 여기 또 있지롱. 앉아. 하이 앉아. 앉아. 하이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으치. 어우, 잘했어. 어우, 잘했어. 어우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자, 다시 앉아. 앉아. 하이 앉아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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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으치. 어우, 잘했어. 어이, 잘하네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으치. 여기 있잖아. 아이, 잘했어. 아이. 똑똑해, 똑똑해. 야, 이 앉아. 사료 없이 한번 가보자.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그렇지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없어? 하이야, 왜 이렇게 잘해? 응? 우리 하이.